알짱.
안녕하세요. 알짱입니다. 영상 재밌게 잘 봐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오늘은 하루 종일 비가 왔습니다. 비가 내려도 신오쿠보는 사람이 참 많네요. 비가 오니 겨울 날씨가 더 춥게 느껴집니다. 비바람까지 치는군요. 오늘은 오삼 제육볶음을 해 먹어보려 합니다. 그럼 차례대로 재료를 넣어보겠습니다. 두루치기 양념을 공수했어요. 소스를 넣고 대파도 넣어주고 간 마늘도 넣어줍니다. 항상 애용하는 간마늘입니다. 저는 떡국떡이 있어서 요것도 넣어봤고요. 마지막으론 야채 믹스도 넣어줄게요. 그럼 이제 볶아볼까요?
먹음직스럽게 익어가고 있습니다. 군침 도세요. 이제 접시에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막걸리도 함께 마셔보려 합니다. 오랜만이네요. 막걸리.
저는 거 빨리 돌, 돌릴 거야.
맛있겠죠? 냄새가 영상에 담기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좀 더 맛있어 보이도록 데코를 할까 합니다. 쪽파를 뿌려보겠습니다. 어때요? 맛있어 보이죠? 그럼 지금부터 저녁 식사를 시작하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이렇게? 오삼제육엔, 오삼제육이라고 해야 되나?
어.
막걸리지.
막걸리는 와인잔이지. 와인잔이지.
따라주세요. 컵에 물기. 잘 먹겠습니다.
막걸리는 와인잔이지.
아이고야, 어마어마하네. 음, 맛있네. 한국 맛이네.
음, 맛있어.
음, 많이 먹어. 맛있네. 막걸리 짠! 짠! 들어야 돼? 예.
저희 식탐이들도 밥을 줬습니다. 안녕! 밥이 조금 모자랐어서요. 데운 두부를 추가해서 먹어보겠습니다. 맛있겠죠?
맛있지?
그럼 잘 먹고 잘 쉬겠습니다. 여러분도 맛있는 점심 그리고 맛있는 저녁 챙겨 드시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